아니 예전에 좀 오래되긴 했는데 깡 22성을 700만 원에 카프님이 팔았었는데
신이시여,
지금 22성 뭐냐 나 바인드 넣었다?
와, 이씨. 장난감아, 이거.
평화로 충만하라.
와, 군김이 증발했다, 와.
그곳으로 들어. 신께서 행하신 복수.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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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소환수였냐?
신성한 빛이여,
아니?
아니지?
신께서 행하신 복수.
못 봤는데?
이곳에 평화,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신께서 행하신 복수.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께서 행하신 복수.
가겠다, 다 가겠다.
아, 진짜 잠모 표시하도 하고 떨거리, 진짜.
신께서 행하신 복수. 이곳에 평화, 빛의 검으로
오, 시드링 1분.
평화로 충만하라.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20초.
음,
다음 발판 깨지고.
빛의 검으로
이렇게 떨어져.
신성한 빛이여, 자애와 사랑,
이거 보고 바로 갈게요.
네.
평화와 안식, 이곳에 평화.
회복시켜드릴게요.
여기.
신이시여, 우리에게 힘.
그렇고.
그곳으로 들어가. 숭고한 뜻대로
아, 어디였어, 어디였어?
위에 왼쪽 위에 선수.
소환수.
아, 바꿀 수 있었는데.
바로 여기서 근원의 기억 써버리고,
평화로 충만하라. 자애와 사랑.
아이고.
어?
어? 뭐죠?
항공인가?
바로 무적기 써버리고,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지켜드릴게요. 이곳에 평화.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자애와 사랑으로.
방송 더
Fountain 중독이시네.
와우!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 이거 약간 좀,
신께서 행하신 복수.
이 fountain을 못 끝낸 게 사실 이 담배를 못 끝낸 것과 비슷한 이유 아닐까요?
평화 충만하라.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아, 예.
아, 예, 이지랄.
선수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이제
선수네.
선수요?
소환수네.
조금 더 힘을.
아, 이거 했잖아.
신께서 행하신 복수. 신성한 빛이,
아, 왜 이렇게 위아래로.
어.
신성한 빛이여.
아니, 텔포가 길어져서 뭐 상관은 없다만.
빛의 검으로.
아, 현식이라서 안 맞는다고.
아, 이래서 아크를 더 해야 돼.
신성한 빛이여,
또 헛소리 하시죠?
안 나올 수 있잖아요.
신성한 빛이여.
헛소리 on!
아, 아,
Nice.
성공.
앞에 한번 볼게.
10초.
실컷 각이다. 조졌다.
뭔가?
힐라 실컷 각 떴다.
왜? <laughs> 카톡 뭐라 왔는데.
그게 아니라,
평화와 안식.
응.
그냥 오늘 좀 너무 피곤해.
어, 나이스. 아, 이 재밌는 거를 또 할 수 있다니.
뭐 오늘 뭐 컨디션 별로라나.
어?
회복시켜드릴게요.
에? 이게 왜, 뭐야?
원래 잘못하다가 죽어요.
진일 진일라요?
네.
천사들이여,
고생하십니다.
와, 진짜 지닐라도 가고, 진짜 허무하다, 진짜.
아니, 그냥 근데 술 먹었으면은 그냥 좀, 그냥 다음날 하면 안 되나?
신성한 빛이
소환수.
어? 잠만, 이거 왜 죽지?
죽으니까요.
뭐야, 여기 또 왜 또 누워있어? 다음 가운데 깨진 바로,
아, 오른쪽 위로, 오른쪽 위로.
어어 오! 우와 해도 날렸다.
이거 바로 들어가죠? 깨졌어요.
네.
응.
이곳에 평화를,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어,
신성한 빛이여, 신이시여, 이곳에 평화를, 그곳으로 들어가.
뭐야, 뭐 공격 시작하니까 곱하기 1이야.
어? 극딜도 안 썼는데 뭐지?
버그임.
<laughs> 진짜 버그인데?
암튼 버그임.
어, 야, 아이스 오라.
껐어.
자, 다 같이 스위칭 아주 경건한 마음으로 해봅시다.
아 스위칭해야 되는구나.
즐기길 바라는 마음에서 저는 엎드리고 있겠습니다.
강습 조심,
아
제이크 빠셈, 강습 조심.
잠깐만 경건한 마음으로 어 씨발 잠깐만.
뭘 꺼? 뭔데, 나, 어, 나 이거,
스위칭 한 상태로 했다.
아, 뭐야, 이거. 아, 내가, 아, 이거, 그거 소리구나. 근데 어차피 내가 칠 거니. 와, 개쓰레기 아니야?
어, 와, 개반대 진짜 이거는.
소주 두개 나이스.
파티장 진짜 뒤질래?
놀공은 나왔네, 그래도.
아, 이거 크고 쏠 거.
아니, 그것도 어차피 상관없어. 내 그건데.
아, 이거 파티장에 아이는 맡겨서 그럼.
아갈창.
살짝이래.
잠시만. 반빨별, 놀구멍, 소경비 두 개랑, 경쿠 하나, 그 다음에 꺼불 두 개. 이거 꺼불 두 개랑 경쿠 하나, 소경비 두 개, 블링크 합시다.
오케이.
아!
메뉴에
덧.
짜스! 나이스. 내 거다 이번 또.
어, 짜, 어, 뭐야? 아,
아,
아, 열반. 자,
이게 아이눈의 힘이라니까.
헐. 아잉이 좋네.
그래도 안함. 경쿠 하나까지 하고,
이게 추임의 힘.
아,
그 다음에 기다려봐봐.
루시드 눈 같은 거 삭제하고 도잉 넣어라.
내 최눈을 갖다가 말이야.
아, 아니고.
분배를 달달하게 받아보자.